창고 쪽에 한 명인 것 같아.
오케이.
라운, 라운 쪽에 둘 가네.
제 삼수.
아, 누구냐 이거? 화살 누구야?
내 엉덩이에 화살 누구냐 이거?
누구냐?
아,
불침 누구냐? 불주사 누구냐?
이 새끼.
아, 어떡해.
내 앞에 한 명 내렸는데.
일단 카페 쪽으로 가야겠다.
나 먼저 들어온 거 보고 그냥 빼네. 나 권총도 아무것도 없어.
어어, 카페 있어. 카페 있어. 사람 있어.
티티티티.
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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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게. 창고에도 있어. 아, 개무서워. 두 명 있어. 창고에 두 명.
아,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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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아, 총이 없는데 지금.
와줄 수 있나? 아, 나 둘러싸여있는데 지금. 아, 나 있어. 나 내가 여기서 살아간다. 스스로 힘으로 살아간다. This is
나도 지금 내 앞에 있어서
이 새끼가.
pump shotgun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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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 킬, 이 킬하고 후기 사냥.
커버 해줄 수 있나? 지금 총 있어요? 후리님?
야, 안 갈래? 저리 가자.
디피 방금 주웠어요.
저리 가라.
봐봐.
아, 오토바이, 오토바이도 와.
뺄 수 있음?
아이씨, 아, 총 들었어, 쟤 총 들었어.
아, 나 뺐어 뺐어. 나 뺐어 이미. 왜 하는 거야?
저 일단 그래디님 좀 갈게요.
<laughs> 총 들었어, 총 들었어.
어? 나 소리 난다. 아, 나 붙었다.
음, 잡긴 잡아야 돼 이거.
와,
나이뚜브.
자, 소리님 살려줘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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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야, 아, 뭐,
야, 오딘 오딘 다 한다.
어, 어. 나이도.
귀여운 자식.
소리,
와,
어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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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소리님 찬양해.
아,
어, 확인 확인.
얘도 총알이 없었구나.
제발, 제발.
집 안으로 들어갔다.
살았다.
어, 나 지금 나 교전 중.
그래디님 구상 드릴게요.
어,
킬. 바로 킬이야 얘.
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세 명 잡았어.
오케이 오케이. 와우.
진통제도 드림.
하, 힘들었다.
집 아니죠?
감사 감사.
아니 아니 거기구나.
응, 여기 밖에, 밖에, 밖에.
아, 힘들었다.
야, 또 있는 것 같던데.
도, 도망가느, 도망가느라 힘들었다.
음, 한 두 팀 정도 있어. 두 팀.
보급은 내 거다. 아, 근데 너무 먼데?
아니, 아니, 아니.
아예, 아예 안에 내렸네? 저 능선 위에.
아, 타요. 왜 안 타?
아니.
어.
아, 야.
왜?
<laughs> 야, 야 나왔다, 야.
야,
<laughs>
닥치고 빨리 와라.
용이 내가 된다.
이 앞에 배 하나 섰거든? 서 있거든?
뭐야 뭐야 씨.
오냐?
안 타죠 왜? <coughs> 야라고요?
이거 먹힌 건가?
나도 야라고 할래.
둘 먹혔네. 뚝배기 떨어져.
뭘 봐?
어, 커플이다.
좀 내려라. 좀 내려라.
커플임?
우리 앞에 여기 털려있다. 저 위에, 아, 먹었다. 내 먹고 올라간다. 어, 쏜다, 쏜다.
어, 쏜다.
나 쏜다, 나 쏜다.
나 쏜다, 나 쏜다.
그래디님 맞았는데?
아파, 아프다.
짧은데.
오백 미터에서 카고팔로 맞춘 거임?
팔백인가 보다. 어, 야, 누가 쏘냐? 누가 쐈는데? 여기 오탄 짱
어?
아!
많음 여기. 뭐야?
아, 섬광 뭐야?
듯?
섬광?
듯?
야,
<laughs> 나오는 타이밍에 딱 맞춰가지고 내가 던졌지.
야, 나와.
아, 죄송해요. 아, 살려주세요. <laughs> 끼우?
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뭐야, 이 멍청아. 알았어, 문 닫을게.
오빠 달려.
여기 전후좌우 다 봐야 돼. 여기 좀 어렵다, 여기. 커버하기.
나 잘해.
여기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, 여기 이렇게.
아니야, 전후좌우 다 봐야 돼, 여기는.
나 잘해. 여기 사배율 있는데? 소염기랑?
음, 먹어, 먹어. 나 다배율 있어. 소염기? 에이알?
어. 어. 또리님이 그쪽 보고, 어. 그래, 그쪽 보고.
또리님? 음, 또리. 어, 뒤에 있다. 우리 뒤에 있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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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백오, 이백오.
이백오? 감.
오고 있다.
오고 있다?
음, 두 명.
알겠다.
어디 있다? 저 있다. 확인했다.
기다려, 기다려. 아직 쏘면 안 됨.
쏜다?
도로 나오면 쏴야 돼.
도로 나오면 쏜다?
아,
응, 도로 나오면.
알겠다.
기다린다.
나 기다린다?
기다린다.
알았다. 안 보인다. 나 안 보인다?
언덕 아래다.
어디, 어디 있다?
언덕 아래다. 여기 있다.
아, 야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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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파, 야.
아, 바보야. 들켰잖아.
아, 진짜.
아, 진짜.
책임. 나 뚝배기 날라감. 책임. 어, 확인. 나무 뒤. <coughs> 저 나무 뒤에 있어. 어.
오케이.
두 번째 나무.
우리는 축하카만 걸렸지. 우리가 있는 줄은, 우리가 있는 줄은 모를 거야.
일단 내가 어그로 좀 끌까?
제 한 명인가요?
두 명이었어.
한 명인 것 같아. 두 명이야?
음. 근데 세 명인 것 같아. 느낌상. 둘, 셋. 두 명, 두 명은 확실하고.
오케이.
아, 빼꼼해서 졌어.
카고팔 조심, 카고팔 조심.
어, 아직 쏘지 마.
우리 삼십 초야.
길 건너면서 두 명? 일단 두 명.
길리, 길리. 길리 쏴.
건넌다.
카고팔은
마이또.
제가 카고팔인가?
좁게 다 날라갔네. 책임자. 기절 사망이야?
어, 한 명 나무.
남았어?
음.
아직 안 죽은, 안 죽은 거지.
음.
와, 빨리 와. 일 분 남았어. 뛰어야 돼, 너.
한 두 대 맞췄거든? 아, 쉣. 제 핵임.
제가, 제가, 에, 제가 애답이다.
애답이야, 애답. 아직 대기 중 쟤.
컷.
나이스.
애답 먹으러 가자!
가자!
애답 먹으러 가자! 한 명은 그 오토바이 좀.
음, 제가 끌고 갈게요.
나 뚝배기 먹어야겠다.
어, 내 뚝배기 안 깼거든? 먹어. 내 쪽으로 와. 얘 삼 렙 두 개였으니까.
나? 당연히 길리지, 바보야. 길리부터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
어, 뭐야?
아, 죄송해요.
<laughs> 깜짝,
아, 어떡해, 진짜 미친.
개 깜짝 놀랐어.
아, 개또라인가 봐.
안 돼!
여기 밑에 있어요.
네.
그래, 가야 돼, 가야 돼. 어, 아파, 아파. 아파야. 많이 아파야, 이거.
애답, 애답, 애답.
슈카카타.
오케이, 오케이. 속도 줄여줘.
어! <laughs> 빨리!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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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드링크야, 힘내. 여기, 여기. 오케이.
반대편에 있다.
여기 이거 드세요.
어, 나이스.
구상 몇 개 있어요?
저 일곱 개.
경기지역 밖 사망.
저 조금만 주세요.
열네 명.
치크 패드 쓸 사람
치크 패드 다 줘.
있어? 어, 던졌어. 칠 탄 쓸 사람.
진통제랑 좀 있어?
진통제 이, 삼.
나 하나씩, 하나만 줘. 오 탄.
저도 드링크 한 개만 주세요.
드링크? 오케이.
오 탄 남는 사람.
오 탄? 나 줄게.
오미.
일로와.
오케이, 됐어. 이 정도면 충분해.
오케이, 오케이. 이 전쟁을 끝나려 가자.
확인. 능선.
어디? 아,
보급.
뭐야? 나 오른쪽으로 좀 돌게.
가자.
저 버기 하나 있거든? 자기장 밖에.
보급!
어.
보급!
어.
여기 엠케이.
아, 쏜다. 아, 옆에서 쏜다, 옆에서. 아까 걔네 같아. 어, 능선 위. 아까 걔네.
칠십오?
어. 아! 딴 애 있어, 딴 애. 아, 죽었다, 씨. 거기. 내 거 길리 먹지.
음, 칠십오 그거 나무에 있어요. 육십 방향.
아이, 또?
오케이, 나이스.
컷.
세 명 나왔다, 세 명.
확인.
아이, 또. 세, 두 명. 이 대 이 같아. 아까 능선에 있던 걔네들 같은데? 능선에서 쏘던 애들?
조심, 조심.
언덕이?
아, 언덕이면 불리한데. 소리님,
네.
내가 최대한 어그로를 끌어볼게.
능선, 그 소리님 방향으로 능선 오른쪽으로 도... 돼?
하, 능선 얘네 그쪽에 있는 것 같아서.
그러니까 지금 소리님이 하는 대로 약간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기도 하고. 그럼 쟤네 위치 파악이 좀 어려울 것 같아서.
저기 있다.
소리님 이렇게 가면 뒤잡는 거고. 저기 있다.
소리님이 그쪽 방향으로 잡는 거.
풀숲에. 그래서 쏴줘야 돼. 음, 보이지? 나이스. 그 언덕 위에 하나 더 있었어. 내려갔어, 그 언덕. 살짝 아래로. 딴 말고 딴 거 들지. 어. 소리님 쪽. 저 아니야? 있다. 소리님 쪽이야.
나이스!
나이스.
어, 애따브로 재미 많이 봤다. 어.
또 이지하다.
So easy.
내가 길리로 어그로 먹었기 때문에 이겼다.
음, 잘했다.
잘했다. 우쭈.